훈민한자 원리로 배우는 중학교한자자습서 하권 제팔 강 구 번 해와 달의 관련자입니다. 먼저 밝을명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해와 달의 그림을 나타내었습니다. 밝을명의 짜임은 먼저 대전에서는 해일변의 달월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소전에서는 밝을경의 달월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다시 해서에서는 해일변의 달월을 결합해서 밝을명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밝을명은 낮에 밝게 빛나는 해와 밤을 밝히는 달이 일 밝다 또 밝힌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명암이 있고 먼 동이 터 날이 밝아지니 이 날 샌다 또 내일이라는 뜻이 되고 밝은 이 세상이 삼 이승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유명이 있습니다. 사물을 보는 눈의 밝기가 사 시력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실명이 있고 중국의 원나라를 이은 오 명나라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명태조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밝을명, 밝힐명, 날셀명, 내일명, 이승명, 시력명, 그리고 명나라명입니다. 다음은 저녁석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해질 무렵에 하늘에 뜬 달은 희미하게 보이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저녁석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이 달월에서 희미하게 뜬 달을 나타내기 위하여 한 획을 줄여서 나타내었고, 이 해서에서는 달월의 모양을 변형하고 또 여기에서 한 획을 줄여서 저녁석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저녁석은 해가 저물 무렵에 하늘에 뜬 달은 아직 날이 어둡지 않으므로 희미하게 보이는 것을 나타내기 위하여 달월을 변형하여 그 모양에서 점획을 하나 줄여서 한밤중이 아니고 황혼 무렵인 일 저녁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석양이 있고 날이 저물 무렵에 해가 이 기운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석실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저녁석, 기울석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밝을명은 해일변에 달월을 결합해서 해와 달이 모두 밝다는 뜻에서 밝을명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녁석입니다. 저녁석은 초저녁에 하늘에 뜬 달은 희미하게 보이는 것을 나타내어서 이 달월을 변형하고 여기에서 한 획을 줄여서 저녁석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바깥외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점을 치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바깥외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 저녁석 변에 점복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저녁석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점복을 결합하여 바깥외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바깥외는 고대 무속신앙사회에서는 아침 일찍 점을 쳐서 점괘가 나타내는 신의 뜻에 따라 나라에서 그날 할 일을 결정하고 시행하였습니다. 따라서 하루의 일이 끝난 저녁이 되어서야 점을 치는 것은 관습의 일, 바깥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내외가 있고 바깥 나라가 이 외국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외화가 있고 관습이 다르니 삼 멀리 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외면이 있고 우리 집 외에 어머니의 친정이 사 외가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외삼촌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바깥외, 외국외, 멀리할 외, 외과 외입니다. 다음은 원망할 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괴로운 일을 당하여 근심에 쌓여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이는 것을 나타낸 그림이 있습니다. 원망할 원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누워 뒹굴 원 밑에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누워 뒹굴 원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괴로운 마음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마음심을 결합하여 원망할 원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누워 뒹굴 원은 원통한 일을 당하여 저녁에 잠을 이루지 못하여 근심 걱정에 쌓여 무릎을 구부리고 뒤척거리는 것을 나타내어 일 누워 뒹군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원망할 원은 원통한 일을 당하여 근심에 쌓여 잠을 이루지 못하고 누워 뒹구는 괴로운 마음이라는 뜻을 나타내어 일 원망한다, 원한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원망이 있고 원한이 맺힌 이 원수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원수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원망할 원, 원할 원, 원수원입니다. 원수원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바깥외는 저녁석 변에 점복을 결합해서 점은 아침에 치는 것이 관습인데 저녁이 되어 있어야 점을 치는 것은 관습의 바깥이라는 뜻에서 바깥외가 되었습니다. 원망할 원은 저녁석 변에 무릎마디절을 결합해서 괴로운 일을 당하여 저녁에 무릎을 구부리고 잠을 이루지 못하고 누워 뒹군다는 뜻에서 누워 뒹굴 원이고 그 밑에 괴로운 마음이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마음심을 결합하여 원망할 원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마늘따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저녁을 나타내었고 또 그 저녁이 달력에 있는 것처럼 과거와 현재와 또 미래로 이어진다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마늘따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저녁석에 저녁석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저녁석 밑에 저녁석을 포개어 마늘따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마늘따는 저녁석에 저녁석을 합하여 지나간 세월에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저녁과 어제 저녁, 오늘 저녁, 내일 저녁이 계속되므로 그 저녁의 수요가 일 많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다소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마늘다입니다. 다음은 옮길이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모를 옮겨 심는 모내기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옮길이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벼화변에 마늘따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벼와 변에 마늘따를 결합하여 옮길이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옮길이는 벽씨를 못자리에 뿌려 모가 어느 정도 자라면 그 많은 모를 옮겨 심듯이 일 옮긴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이동이 있고 모를 옮겨 심으니 이 못 심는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이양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옮길 이, 못 심을 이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마늘따는 저녁석 밑에 저녁석을 결합하여 저녁이 과거와 그리고 현재와 미래로 계속 이어지면서 많다는 뜻에서 마늘다입니다. 다음은 옮길이입니다. 옮길이는 벼화변에 마늘따를 결합하여 벽씨를 뿌려서 자라난 그 많은 벼들을 옮겨 심는다는 뜻에서 옮길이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밤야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어두운 밤을 나타낸 그림이 있습니다. 밤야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또 역의 저녁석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는 이 또 역을 변형한 모양의 저녁석을 그 가운데 결합하여 밤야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밤야는 하루 해가 저물어 가고 또 저녁이 지나 날이 어두워진 때가 일, 밤 또는 어둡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주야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밤야, 어두울 야입니다. 다음은 이름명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으니까 있는 곳을 알리려고 크게 이름을 부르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름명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저녁석 밑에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입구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저녁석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입구를 결합하여 이름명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이름명은 저녁이 되어 날이 어두워지면 사람이 보이지 않으므로 말을 하여 서로 있는 것을 알리려고 부르는 일 이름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장명이 있고 이름이 알려지니 이 이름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명곡이 있고 이름을 세어서 헤아리는 삼, 사람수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백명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이름명, 이름날명, 사람수 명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밤야는 또 여기 변형한 모양을 먼저 나타내고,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저녁석을 결합하고, 그리고 이 저녁석에 또 여기에 일부분을 결합해서 밤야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름명입니다. 이름명은 저녁석 밑에 입구를 결합해서 저녁에 사람이 잘 보이지 않으므로 크게 이름을 불러서 서로 있는 곳을 알린다는 뜻에서 이름명입니다. 다음은 다섯째 지지진 별신입니다. 도우미 그림은 계절에 따라서 별자리가 그 모양이 달라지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다섯째 지진 별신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의 글자는 본래 조개의 상형자로 조개가 겨울잠에서 깨어나 움직이는 삼월에 전갈자리가 나타나 농사철을 알려주므로 일 별 또는 조개 농사철이라는 뜻입니다. 해서에서는 이 상형자가 의미 있는 획의 결합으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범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위상을 두의 모양으로 변형하여 나타내고, 그리고 구불을을 붙은 갈고리로 나타내고 또 변화할 화를 결합해서 다섯째 지지진 별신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다섯째 지지진 별신은 집 위로 구불구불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삼월이 되어 계절이 변화하면 전갈자리가 나타나 농사철을 알려주는 이 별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성신이 있습니다. 또 고대 무속신앙사회에서는 삼태성 곧 별의 전기를 받아 삼선 할머니가 점지하여 아기가 태어난다고 믿었으므로 이 태어난다는 뜻이 되며 또 생일의 뜻이 되고 보기로 탄신이나 생일이 있습니다. 지지로 쓰여 이 다섯째 지지 진이 되고 보기로 진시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다섯째 지지진, 별신, 태어날 신, 그리고 생일신입니다. 다음은 농사농입니다. 농사농의 도우미 그림에는 이른 새벽에 일터로 나가는 농부의 그림이 있습니다. 농사농의 짜임은 먼저 이 글자의 구불곡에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소전에서 숫구멍신과 새벽신을 결합한 것이 획주림하여 구불곡의 모양이 되고 그 밑에 새벽신이 획주림하여 별신의 모양으로 되었습니다. 자원은 농사농은 머리에 수건이나 모자를 쓰고 양손을 움직여 이른 새벽부터 밭에 나가 곡식을 가꾸는 일이 일, 농사 또는 농사 짓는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농업이 있습니다. 여기에 새벽시는 참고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이 다섯째 지지진 별신은 굴바위염, 굴바위 위로는 두입니다. 구불구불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것은 갈고리 거리입니다. 그리고 붙은 갈고리입니다. 또 계절이 변화하는 것을 삐치고 파임해서 변화할 때 나타나는 것이 별이라는 뜻에서 별신이고 또 다섯째 지지진이 되었습니다. 농사농은 글자 모양은 그 획이 변형하여 구불곡 밑에 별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불곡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별신 다섯째 지지진은 굴바위 위로 두입니다. 계절이 변화하면 구불구불 아지랑이가 피어오르고, 그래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것을 붙은 갈고리하고 계절이 변화한 것을 삐치고 파임해서 별신을 결합하면 농사농이 됩니다.